중랑구가 미래 과학 인재를 키우겠다며 교육시설 확충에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천문과학관 건립이 추진 중인 가운데 올해 십일월에는 기초과학을 중점으로 한 교육지원센터가 개관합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마폭포공원 안에 자리한 어린이 놀이터 부지에 천문과학관이 들어섭니다. 중랑구가 서울시와 부지 교환을 통해 시유지였던 놀이터 부지를 확보했고 최근 행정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아무래도 도심 지역에 비해서 공원 지역이 밤에 광해도 덜하고 하기 때문에 별 천체 관측하기에 유리한 조건이고요. 또 용마폭포공원은 백십구 면의 주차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학교나 이런 단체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용마폭포공원으로 저희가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천문과학관은 지상 삼 층으로 건립됩니다. 태양과 별 등을 직접 볼 수 있는 천체 관측실과 둥근 돔 형태의 천체 투영실, 그리고 과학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조성됩니다. 현재 설계 단계에 있고 내년에 공사가 시작되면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에 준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랑구는 학교 과학 수업과 연계해 천문과학관을 교육시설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과학 교과 과정에 이제 우주 과정을 저희 천문과학관을 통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또 실제로 이제 천체 관측이나 이제 어, 망원경 같은 이런 장비들을 다루는 방법들을 교육할 수 있고.
한편 기초과학 분야 교육을 맡게 될 제이 방정환 교육지원센터도 건립 중에 있습니다. 중랑구는 이곳에 기초과학 융합 연구실을 구축하고 물리학, 화학 등 기초과학 분야를 중점으로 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제이 방정환 교육지원센터는 올해 십일월 완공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